아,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 감독 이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영화는 그 관객 여러분들의 히- 사랑과 관심으로 태어나고 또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좀 미흡하더라도 너그러이 봐주시고 재밌으셨으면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어, 꽉꽉 채웠는데 여기만 좀 비었네. 네, 좋아요. 늦게라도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많이 좀 시끄럽죠? 이 좋은 나라에서. 네. 여러분 이거 좀 보고 웃으시라고 두 시간 동안 되게 발랄하게 잘 영화 찍었습니다. 이 영화 보시고 어, 괜히 욱하는 마음에 집에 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집은 꼭 들어가시고. 어, 되게 솔직 담백하게 찍었어요. 어, 우리들이 흔히 얘기할 수 있는 우리 젊은 친구들, 뭐 내 나이 또래가 술 한잔 먹으면 즐겁게 툭툭 이야기할 수 있는 거를 이 영화에 담았습니다. 이 영화의 메시지, 어, 뭐 이런 거 감동 전혀 없어요. 그냥, 어, 여러분들이 이 스크린 안에서 배우들이 이야기할 때 같이 그 자리에 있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 영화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배우들이, 젊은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근데 오늘 좀 다른 스케줄 때문에 못 왔는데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배우들이 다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그 친구들 좀 응원해 주시고, 이 친구들 우리 감독님, 어, 미래가 달려있는 영화입니다. 예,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오십이 넘어서 돈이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도 돈이 없네요. 이 영화 잘 되면 보너스 준대요. 어, 우리 감독님의 미래는 또 여러분 손에 달렸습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화 좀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 귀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보시면 즐겁고 재밌으실 거예요. 아까 뭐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재밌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어, 끝나고 난 뒤에 또 많은 분들께 좋은 입소문과 홍보 좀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재미없으면 그냥 혼자 가만히, 예, 그냥 조용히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조만간 어, 굉장히 큰 명절인 구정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 개인적인 작은 소견으로는 이 영화를 한 번 더 보시면 더 큰 복 받지 않으실까, 네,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여러분들 새해 <laughs> 네네네.
파트너 계속 바꿔서 와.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윤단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신년부터 저희 영화 보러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주말 시간, 이렇게 귀한 시간 소중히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돌아가실 때 조심히 귀가하시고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 정혜 역을 맡은 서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특별히 오늘 이 안마기를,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안마기를 가지고 왔어요. 영화에서 보면 아주 큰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데 오늘 <laughs> 어깨가 뻐근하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가서 마사지를 척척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영화 어, 주변에 많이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 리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성! 이병 정희민 역할을 맡은 문진승입니다. 네, 네, 제가 군대를 갑니다. 네, 극중에서요. 네, 네, 극중에서 얼마나 열심히 군생활을 하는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즐거운 마음으로 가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상영 시작 전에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을 담은 엽서를 좀 객석에 나눠드리고 어, 셀카와 사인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짧게 가지려고 합니다. 불러주시면 저희 배우분들, 감독님 직접 객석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라.
자리.